자, 이제 이어드릴 경기는 5종 경기입니다. 800m 경기가 남아있는 여자 중학교부 5종 경기, 그 마지막 종목이 바로 이 800m라고 보여집니다. 자, 여자 중학교 5종 이제 결승전. 자, 이제 800m 단 한 종목만을 남겨놓은 선수들이고요. 사실 여기까지 오기까지 이제 네 번의 어떤 종목을 펼치면서 선수들이 800m 경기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자, 5종 경기라고 하면은요, 우리가 그 10종 경기, 여자들이 하는 7종 경기 이 얘기는 들어봤는데 5종 경기는 또 생소하게 생각하시는 시청자분들이 계실 거예요.
예. 네. 네.
중학생들은 10가지 종목을 할 수 있는 그런 그 신체 적응이 되지 못하기 때문에 5종목만 하는 5종 경기를 만들어서 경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건 저 우리 대한육상연맹에서 하는 게 아니고 세계육상연맹의 룰입니다.
예.
그러니까 뭐 5가지 종목은 뭐냐? 첫째 100m, 그리고 포환 던지기, 100m 허들, 여자 선수 같은 경우, 그리고 높이뛰기, 그리고 마지막 지금 하고 있는 800m입니다.
예. 네.
그래서 네 가지 종목은 끝났어요. 높이까지.
네.
이제 나머지 종목이 800m인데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 현재 선두는 울산 스포츠과학중학교 이주원 선수가 2188점이고요.
네.
그리고 상주여자중학교 황유림 선수가 2004점.
예.
그러니까 184점 차이로 황유림 선수가 지금 뒤떨어지고 있다는 거죠.
예.
그리고 3위는 부산체육과 강현진 선수가 1875점입니다.
예.
그리고 거기에 또 근소하게 경안여자중학교 양수민 선수가 1823점. 이렇게 지금 점수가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 800m를 달린 다음에 여기서 1등에 따라서 1등이 아니고 이 800m에 대한 기록에 대한 포인트 점수가 있어요.
예.
이게 합산이 돼서 이제 종합 우승을 가리게 되는 거죠.
예.
현재 선두는 이주원 선수가 2위보다 184점을 앞서 있기 때문에 큰 이변이 없는 한 이주원 선수가 금메달을 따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예. 예. 자, 이제 출발했고요. 800m 경기 5종 경기로 치러지는 800m 경기입니다. 여자 중학교부.
자, 이 선수들은 800m 선수가 아니고요.
네.
5종 경기 5종목 중에서 마지막으로 하는 종목이 800m입니다.
네.
그럼 이 800m는 어떻게 점수를 하느냐? 예를 들어서 1000점을 기준으로 해서 1000점을 기준으로 해서 그 1000점에서 800m 기록에 따라서 그 분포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2분에 뛰면 얼마고 2분 1초에 뛰면은 몇 점이고 그 점수로 합산을 하게 되죠.
네. 예. 자, 현재까지 1위는 울산 스포츠과학중학교의 이주원 선수인데요.
자, 황유림 선수가 글쎄요, 이번 800m를 좀 잘 치르면은 순위를 좀 바꿀 수가 있을까? 그것도 또 예, 관전 포인트인데요.
184점이거든요. 184점 가지고는 이 800m 종목에서 뒤집을 수는 없어요.
아, 그렇군요.
네.
뭐 거의 순위는 1위는 거의 정해진 상황.
그래서 선수들이 네, 정해졌다고 보야죠.
네.
그래서 선수들이 지금 빠르게 레이스를 안 하고 있는 거죠.
2, 3위는 어떻습니까? 지금 경기 황유림 선수가 2004점, 강현지 선수가 1875점인데요.
근데 여기도 19점 차이고 29점 차이거든요.
네.
29점 차이도 적은 기록이 아니죠.
네.
이 선수들은 내가 여기서 잘 뛰어도 메달이 색깔이 바뀌는 게 아니니까 저렇게 조깅식으로 하고 있는데 저건 바람직하지 않죠.
네. 네. <laughs> 네.
중학교 1학년 학생들이 시합에 나와서 조깅을 하고 있다는 것은 발전 가능성이 없는 겁니다.
네.
이 선수들 나중에 이제 보겠죠. 이 중계방송 한 것을 유튜브로 볼 수 있는데 이런 것은 바람직하지 않고 선수는 모든 경기에 최선을 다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줘야지 선수라는 소리를 듣지, 저런 것은 저는 칭찬을 해주고 싶진 않습니다.
네. 예. 자, 어떤 경기든 간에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이 선수들에게는 자단하는, 특히나 이 청소년기 선수들에게는 필요하다, 이런 말씀이시죠?
이 육상 경기는요, 순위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게 기록 경기입니다.
네. 기록이죠. 기록의 스포츠 아니겠습니까, 육상이.
그렇죠. 그러면 기록을 1초라도 단축하기 위해서 자기 기록과 경쟁을 해야 되는데 저렇게 눈치 보고 저렇게 1학년, 중학교 1학년 때부터 저런 모습은, 중학교 1학년 아니죠.
네. 네.
여중이니까 저런 모습은 큰 선수가 절대 될 수가 없습니다.
예. 사실 이 5종 경기는 선수들이 한 종목만 잘해서는 또 5종 경기를 잘 치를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지금은 중거리잖아요.
네.
100m도 잘해야 되고 여기에 또 포환 던지기도 해야 되고요. 또 허들도 해야 되고 또 높이뛰기도 해야 되고. 그러니까 전천후 선수라고 보면 되겠어요.
<laughs> 네.
전천후 선수들이 하는 종목입니다.
예.
한 종목만 잘해서는 절대 그 좋은 점수를 낼 수가 없죠.
자, 이제 마지막 직선 주로인데요. 자, 울산 스포츠과학중학교 이주원 선수가 가장 먼저 1위로 통과합니다.
네, 네 번째 높이뛰기까지 점수가 2188점의 이주원 선수가 800m까지 1위를 차지했거든요.
예.
그러면 이렇게 되면 이주원 선수가 금메달이 확정이 된 거죠.
예. 자, 그리고 상주여자중학교의 황유림 선수는 은메달 확정됐고요.
그렇죠.
자, 그리고 부산체육중학교의 강현지 선수가 동메달을 차지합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5종 경기 여자 중학교부 경기가 이제 마지막 800m까지 끝이 나면서 모두 끝이 나면서 메달 색깔이 정해졌습니다.
참 이 전 종목을 다 잘해야 된다는 게 그게 참 어렵잖아요.
예.
지금 3분 4초 95 이주원 선수 기록이잖아요.
예.
그러면 800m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5종 선수라 해도 2분 40초를 넘어서는 안 됩니다.
예.
벌써 24초를 기록을 손해를 본 거죠.
예.
자, 이제 5종 경기 여자 중학교부 800m 자, 마지막 5종 경기의 종목을 함께 하셨고요. 자, 초반 페이스는 선수들 모두 상당히 느리게 시작을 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곡선주로 지나서 마지막 직선주로에서는 선수들 힘을 내면서
저렇게 뛸 수 있는 능력이 갖추고 있잖아요.
네.
힘도 남아있고.
네.
그런데 저걸 경기에서 모든 것을 다 쏟지 않는다는 것은 잘못된 레이스죠.
예.
우리 지도자 선생님들도 이런 방법으로 절대 선수를 지도해서는 안 됩니다. 제자를 잘 가르쳐야 되죠.
예. 자, 오늘보다 내일을 더 기대를 해보는 선수들의 모습을 앞으로 계속해서 기대를 걸어보겠습니다.